20대 자녀가 혹시 있으신가요?
네, 있어요. 아들 있고 지금 고3짜리 있고 25살짜리 아들이 하나 있고.
네, 한 명이 있습니다.
아, 지금 24살, 23살.
그럼 자녀분들 지금 어디 계세요?
그 남자애는 지금 광주에서 지금 고시원 생활하고 있고, 딸은 서울에서 지금 원룸 생활하고 있고.
네, 지금 광주.
광주에서 대학교 다니는 중이에요.
네, 다니고
자녀가 진로와 직업에 좀 확고한 편인가요? 새 아들.
그렇죠.
고민을 되게 많이 하고 방황을 했어요. 이제 그 대학 진학할 때 이제 본인 대학을 뭐 진학하다 보면 자기가 원하는 과에 못 들어가는 경우도 있잖아요.
혹시 자녀분께서 순창에 거주하려고 하는 의향이 있으신가요?
자기 말로는 도시로 나가고 싶다고는 하네요.
저는 별로 찬성하진 않거든요. 근데 그 아이들 입장은 제가 직접 물어보진 않았지만
이제 아들이 순창에서 거주하고 정착하려고 한다면
그거는 저는 뭐 적극 찬성이에요. 그렇다라고 한다면 그거는 찬성이에요.
뭐 직접적으로 이렇게 농사 짓는 게 아니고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공무원 뭐 그런 쪽으로 해서 순창에 정착을 한다 그러면 그거는 괜찮을 것 같아요.
순창에 취업의 기회가 혹시 많다고 생각하시나요?
뭐 그렇진 않죠.
현재 주어진 건 없는데 앞으로 개발을 하면 좀 더 젊은 아이들이 할 수 있는 일이 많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없지.
자녀가 10대일 때랑 비교했을 때 대화를 많이 하시는 편인가요?
지금은 10대 때보다 좀 더 하는 것 같긴 한데 딸하고는 얘 하나 하면 싸워요, 나는 결국.
아니죠.
지금 20대 자녀분의 가장 큰 고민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저의 자녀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의 모든 청년들의 고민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것은 이제 학업이 거의 맞춰지게 되면 아마 학업 중에도 대학을 선택하는 과정에서도 아마 취업이라고 하는 부분이 우리 대한민국의 청년들의 가장 큰 고민이 아닐까 싶고.
아무래도 진로겠죠.
나도 그게 고민이에요. 저도 특별히 그 애가 그냥 이게 흘러가는 대로 사는 것 같은 그런 것 같아요. 그냥 흘러가는 대로.
20대인 자녀분들이 10대일 때는 어떤 직업을 가졌으면 좋겠다고 생각하시나요?
뭐 10대일 때건 20대일 때건 전문가, 그러니까 전문가라 하면 뭐 <laughs> 약사, 뭐 의사, 한의사가 아니라 기술 가진 기술자.
나 같은 경우는 학교 선생님을 교사를 했으면 하는 그 생각이 있었는데.
부모로서 저는 지금도 그렇고 그때도 그렇지만 자기가 원하는 것 무엇이든.
지금 자녀분들이 원하는 진로나 지금 취업하신 게 혹시 부모님의 영향이 조금 있으신가요?
영향은 당연히 있지. 일단 장한이 같은 경우는 아빠가 공무원이기 때문에 이제 그런 영향을 받았고.
아니요, 자기들이 원했던 것 같아. 나는 그거에 대해서 존중을 했고.
어떤 유형의 부모인지 좀 본인 판단하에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약간 방임?
한 가지가 돼 있는 게 아니거든 이게.
그쵸.
뭐 자유로우면서도 아빠의 권위도 있겠고 또 아빠의 독재적인 것도 있으면서 뭐 방임적인 것도 있겠고 네가 알아서 해라 뭐 이런 부분도 있고.
굉장히 어려운 질문인데요. 부모로서는 아마 그 모든 것들을 다 담고 있는 모습들이 부분적으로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선생님의 부모님은 어떤 분이셨는지?
그냥 평범했죠. 그냥 그 옛날 부모님 부모처럼 그냥 먹고 살기 바쁘고 자식들은 이제 알아서 크는 그런.
부모님은 이제 뭐 크게 학문적으로 뭐 배움이 있으신 분 아니고 옛날에 어르신들은 다 이렇게.
어머님 어렸을 때 꿈은 무엇이었나요?
저요?
네.
뮤지컬 배우.
헉, 정말요?
춤추면서 노래하는 게 제일 재밌더라고요.
꿈이 있었죠. 저도 뭐 지금도 그렇지만 되게 머리 만지는 걸 되게 좋아해요.
어렸을 때는 막연하게 어떤 그 세상의 사람들을 돕는 법률가가 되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 꿈을 이루신 거예요?
정식 그런 학교는 안 들어갔어도 학원 강사 하면서 선생님은 한 거니까 나름 기간은 길지 않았어도 꿈은 이룬 거죠.
혹시 꿈을 이루셨나요?
아니죠.
<laughs> 지금도 꿈을 꾸고 계세요?
가끔은 하고는 싶은데 이제 요즘은 암기력이 떨어져가지고 그게 잘 안 될 것 같아요.
혹시 선생님께서는 본인의 꿈을 자녀에게 투영하고 있다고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그런 부분이 좀 있죠. 네.
10대 때는 투영하려고 노력을 엄청 했던 것 같아요.
10대 자녀.
아기가 10대 때는. 근데 이제 현실이 그렇게 안 되다 보니 이제 조금 이제 실망은 하긴 했어도 그렇다고 해서 지금 아기가 이제 자기 진로를 정해서 이렇게 나가는 부분에 대해서 반대하는 거는 아니고.
그런 건 없어요.
혹시 순창이 20, 30대가 정착하기 좋은 지역이라고 생각하시는지?
그렇지 않다고 봐요.
현실적으로 어떤 좋은 환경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하기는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글쎄요. 나이 드신 분은 좀 공기 좋고 살기 좋다고는 하는데 애들은 잘 모르겠어요.
순창에 필요한 자원이 어떤 거라고 생각하세요?
20대가 뭐 20, 30대 머무르려면 결국은 안정적인 직장인데요. 예.
애들 중고등학생들이 가서 놀 만한 공간?
청년들이 좀 이렇게 모여서 뭔가 좀 지혜를 모으고 뭔 그런 활동들을 할 수 있는 조그만 공간이라도 좀 있었으면 좋겠다는.
지역에 다양한 일로 자리를 잡고 살아가고 있는 청년들이 분명히 있어요. 이제 순창에도 많이 <laughs> 보이지는 않지만 20대, 30대 청년들이 있는데 그런 청년들을 바라보는 목사님의 시선은 어떤지 궁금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긍정적인 일이고 박수를 치고 응원하고 싶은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한편으로는 되게 대견스럽고 한편으로는 조금 선배, 인생 선배 입장에서 좀 미안하기도 하고 그러기도 해요.
Thank you죠, thank you.
아, 정말요?
감사하죠. 고맙죠.
그럼 마지막으로 선생님 자녀분들에게 해주고 싶은 거.
믿고 열심히 해주기 아빠는 항상 믿고 있다.
자기 인생에 책임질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살기 어렵지만 그런 따뜻한 마음을 잃지 않고 살아줘서 그래서 항상 고맙고 앞으로 이제 더 잘 되리라고 생각하죠.